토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톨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10일날 오픈된 제2의 나라의 1일차 후기와 개인적인 생각들입니다. 출시인 오전 10시부터 지금까지 달려본 간단한 후기 정도로 생각해주시고 앞으로 더 많은 컨텐츠를 즐겨보고 후기 영상을 남길 예정입니다. 게임 내용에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게임을 진행하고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후기를 과금 요소와 전투 요소 그리고 스토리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궁금해하실 과금 요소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금 요소는 아예 이렇게 패키지 상점으로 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느 게임에나 존재할 법한 월정액과 출석 패스는 당연히 존재하는 부분이고요. 여러가지 패키지가 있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건 본인의 과금에 맞는 월정액 패키지와 스타트 패키지에 있는 루키팩, 탐험 준비팩, 스타트팩 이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가 소과금 분들이 처음 지르기 가장 무난한 패키지이면서 좋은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탐험 준비팩, 루키팩, 스타트팩 이 세 가지를 지른 상태로 시작을 했으며 지르고 시작한 사람으로서 후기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남들 2만 정도로 시작할 때 저는 5만에서 6만 정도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금을 유도하는 요소는 일정 레벨마다 배너로 나올 만큼 많은 편이지만 과금을 엄청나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다른 게임과 같이 시간을 돈으로 사는 개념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과금 안하면 성장이 조금 느린 것 같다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전투 요소입니다. 이 게임은 직접적으로 전투에 도움을 주는 장비, 장신구, 속성무기 3가지, 그리고 이마젠이라는 펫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활동적 요소로 전투를 올려줄 수 있는 업적, 그리고 마스터의 장비 마스터, 그리고 모험 기록의 영혼석이 있습니다. 장비 강화나 각성, 이마젠 진화 같은 강화 요소까지 있기에 전투력을 올려주는 요소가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전부 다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스토리상의 전투는 대부분 자동 전투로 클리어가 되며 특정 보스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손컨을 섞지 않으면 클리어가 안 될 정도니까 잘 섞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월정액에 AI 전투라는 항목이 있는데 그냥 탈 거 옆에 보면 오토 전투가 따로 있는데 왜 AI 전투가 나오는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메뉴를 키시면 여기 콘센트 버튼이 있습니다. 자, 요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할 수 있으며 AI모드 시에는 게임이 종료가 되는데 종료가 되어도 게임 캐릭터는 사냥을 하는 방식의 전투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4시간이 지급이 되며 월정액을 구매하면 6시간을 늘려주고 총 10시간이 됩니다. 자는 시간 내내 돌려도 될 정도의 시간이죠. 아마 월정액을 구매하신 분과 구매하시지 않은 분의 격차가 여기서 조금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전투 요소에서 본인의 장비와 그리고 무기, 그리고 이마젠이라는 펫 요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장비 같은 부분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이마젠의 스킬에 속성별 버프, 이렇게 불속성 공격력이 증가하는 버프나 속성별 디버프, 이렇게 흔들흔들이라고 5초 동안 대상의 명중률을 7.5% 감소시키는 디버프, 요런 버프나 디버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처럼 보이고요. 본인의 성장과 함께 이마젠을 성장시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요소 같습니다. 간단한 꿀팁이라면 또 29레벨부터 30레벨까지는 퀘스트가 별로 없어서 레벨업이 힘드니까 에너지 드링크, 요 에너지 드링크라는 경험치, 골드, 아이템 획득량이 700% 증가하는 음식을 모아뒀다가 요 구간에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토리입니다. 우선 지브리의 그림체나 감성은 엄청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퀘스트와 명성 퀘스트로 스토리가 이루어져 있으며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려면 명성 퀘스트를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메인과 명성으로 퀘스트가 나뉘어진 것에 대한 장점은 마을의 여러 인물에 대한 학습과 튜토리얼 진행이 있고요. 단점은 너무 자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부분과 명성 퀘스트의 양이 좀 상당해서 일반 스토리를 진행하다가 명성 퀘스트를 전부 진행을 하면 흐름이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직 스토리를 전부 보지 못해서 뒤에 어떻게 풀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초반 스토리 라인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이 필요하다는 느낌이 있었고요. 진행을 하면 할수록 본인의 캐릭터에 대한 떡밥이나 진행 시 만나는 캐릭터들의 떡밥이 풀리는 느낌이라서 되게 재밌게 느껴졌습니다. 자, 오늘은 6월 10일에 오픈된 제2의 나라 1일차 후기에 대해 간단하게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 지브리 스튜디오의 감성과 스토리를 상당히 잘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의 제2의 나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